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어, 이것입니다. 아파트 투자 성공을 위해 꼭 체크해야 할 열 가지입니다. 음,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 첫 번째, 이 상품은 우리 인간이 살면서 꼭 필요한 필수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가장 갖고 싶어하는 욕망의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힌트는 단일로 거래되는 상품 중에서는 가장 비쌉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아, 네, 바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렇게 아주 우리 일생일대의 중요한 선택인 이 아파트가 잘못된 선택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공적인 아파트 투자, 아파트 선택을 위한 이제 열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열 가지를 다 알게 되면 이 시청자분들도 부동산 전문가의 도움 없이 내가 아파트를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고, 이를 통해서 이제 성공적인 투자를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아파트 선택 또 투자 방법 궁금하시죠? 어, 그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요, 제가 오늘의 주제인 아파트 투자 성공을 위해서 꼭 체크해야 될 열 가지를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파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 이 소형 아파트가 굉장히 대세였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될까요? 어, 한번 그걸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앞으로 십 년 동안 이제 주거 트렌드 변화를 이제 조사를 한 겁니다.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지금 우리가 이제 저성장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저성장 시대의 기조 하에서 이 소비자의 이 라이프 스타일이 굉장히 이제 실속형으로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또 지금 은퇴자들은 여기 보시면 그 베이비 부머 세대죠. 은퇴를 하면서 이 주택을 축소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용면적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이 이제 우위로 지속이 되지만, 오히려 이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보다 더 작은 이런 소형 아파트들이 앞으로 이제 대세가 될 거라는 게 관측인데요. 여기 보시면 앞으로 이 주택에 대한 이 다운그레이드, 그러니까 주택의 평수나 규모를 이제 줄여서 어, 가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가 이제 대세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인구 구조하고도 관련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 수의 한 이십칠 퍼센트가 되고요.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일, 이 인 가구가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면 이미 한 집 건너 하나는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일, 이 인 가구로 바뀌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큰 집이 필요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 소형 아파트가 인기를 끌게 된 이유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신문 기사 내용이 있어요. 서울의 새 아파트 전세 가격이 열여섯 개구 평균 매매가를 웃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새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기존의 오래된 구아파트 매매 가격보다 더 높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새 아파트의 신드롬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십 년 넘는 집 일억 오를 때 새 아파트 이억 올랐다는 이제 이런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일억 오를 때 최근에 새 아파트는 이억 정도 올랐다는 건데요. 어, 실제로 지금 서울의 웬만한 지역들의 가격 추이를 보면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새 집하고 헌집하고 가격 차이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새 집하고 헌집의 가격 차이가 삼 년 새에 이제 두 배나 났다는 이런 이제 기사 내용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국민은행에서 경영정보 리포트 자료인데요. 주택 노후별로 아파트 매매 가격을 이제 전국 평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별 차이가 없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요 노란색은 이제 새 아파트고요. 검은색은 십 년 넘은 이제 아파트입니다. 여기 이천 년도거든요. 이천 년대는 새 아파트나 뭐 십 년이 넘은 아파트나 별 차이가 없다가 이제 최근 들어오면서 이 가격 차가 점점 벌어지죠. 그래서 어 아까 기사에서 보셨듯이 새 아파트 이억 오를 때 헌 아파트 일억밖에 안 올랐던 게 이제 이런 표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새 아파트의 선호도가 더 크다는 걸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같은 데도 보면요, 오히려 저쪽보다 그 새 아파트하고 헌 아파트하고 이 갭 차이가 굉장히 큰 걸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모든 연령층에서 새 아파트의 선호도가 이제 급속하게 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뭐 오십 대까지 보면 열에 일곱, 여덟 분들은 다 맞벌이를 합니다. 맞벌이를. 그리고 그분들이 회사를 출퇴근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거의 대부분 지하철이죠. 그래서 이 교통 환경 중에서도 지하철 역세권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지하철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에 대한 그 선호도가 급속히 늘어나면서 같은 지역 내에서도 지하철 역세권 오 분 내에 있느냐, 십 분 내에 있느냐, 십 분보다 더 멀어지냐에 따라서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삶이 고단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가능하면 아파트를 선택할 때 지하철역에서 가까운 걸 찾는 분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통 환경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교통 중에서도 지하철 역세권 아파트에 대한 그 인기도가 굉장히 높아져 가고 있는 게 이제 또 하나의 큰 이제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자녀들이 공부할 때는 이렇게 자꾸 이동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안정성도 떨어지고. 그래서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 자녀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다닐 동안은 웬만하면 집을 옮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학원입니다. 학원. 그래서 저 노원구 중계동의 이제 은행 사거리 보면 거기 아파트 단지는 역세권 아파트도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 이제 학원가가 잘 돼 있잖아요. 거기 지금 최근에 보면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꾸준히 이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녀들에 대한 어떤 교육률이 굉장히 높은 관계로 학원 또 학교 이런 학군들이 잘 돼 있는 아파트 단지 주변은 앞으로도 이제 항상 인기를 끌 것이라고 봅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고도 성장을 하면서 소득도 높아지면서 수준도 굉장히 높아졌죠. 그래서 이런 아파트를 선택할 때 선택의 기준 중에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다양한 문화시설이 있는 것들을 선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일수록 또 소득이 높을수록 이런 것들이 아파트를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한 투자의 이제 기준이 돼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소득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이 생활 편의, 특히 이제 문화시설 주변에 대한 그 수요들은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일정 지역 내에서 이 대단지 아파트는요, 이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또 랜드마크 아파트죠. 그러면서 그 지역의 가격을 이제 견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왜 이런 대단지 아파트가 인기가 많을까요? 일단 단지 수가 크면요, 단지 내에 여러 가지 그 생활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뭐 병원, 생활 편의시설, 뭐 학원 이런 것들이 그 주변을 중심으로 생겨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대단지 아파트는 인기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들 사는 지역에서도 한번 보셔요. 중소형 단지보다는 중대형 단지들이 대체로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이제 대단지 아파트에 대한 인기는 계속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이제 여기 보시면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앞으로 십 년 주거 트렌드, 어, 메가 트렌드 이제 열 가지를 이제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주거 환경의 가치가 자연주의, 이 숲세권으로 바뀐다는 거죠. 어떤 일상생활에서 여유 없는 삶, 첨단화 속에서 그 무엇보다 대체할 수 없는 자연과 휴식 공간은 더욱 선호될 것이라고 이제 말을 했어요. 그리고 녹지나 공원, 산 등을 이제 고려하여 쾌적성, 또 숲세권이 미래 주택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것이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요. 어, 조사를 실제로 이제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베이비붐 세대는요, 쾌적성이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생활 편의시설, 교육 환경, 교통 편리성, 뭐 직주 근접 그 어느 것보다도 이 베이비부머 세대는요, 이 주거 쾌적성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전체 세대를 다 통계를 봐도 쾌적성이 이 교통 환경보다도 오히려 더 높은 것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죠. 국민소득이 높아지면서 사람들이 그런 쾌적성이 좋은 이런 이제 숲세권 아파트를 이제 선호하는 현상이 앞으로 더 뚜렷해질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국민은행 경영정보 리포트 자료에서 나왔던 자료인데요. 어, 요 노란색은 브랜드 아파트의 평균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 흑색은 아래쪽에 이거는 서울시 아파트 전체 평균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 이천 년도부터 이쪽으로 시간이 올수록 이 브랜드 아파트의 가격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죠. 이 차이가, 가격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원인이 뭐냐면 이 브랜드 아파트의 이 가지는 우수한 품질, 또 기능, 또 대기업들이 이런 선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가 또 선호도가 좋아지면서 이 소비자에게 브랜드 아파트의 이제 가격이 더 좋게 이미지화돼서 그렇지 않은 아파트하고 이제 가격 차이가 이제 발생하는 그런 이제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들이 뭐가 있죠? 브랜드 아파트가 이제 힐스테이트, 뭐 래미안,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 자이, 더샵. 사람들이 이제는 이제 본능적으로 이런 브랜드 아파트를 찾는 이런 이제 경향들이 앞으로 더 심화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일자리가 많은 곳이 어디 있죠? 저쪽 서울의 서쪽부터 보면 마곡단지 주변. 마곡은 이제 강서구에 포함이 돼 있잖아요. 사실 이 마곡이 들어오기 전에 이 강서구 쪽은요, 이 베드타운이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이렇게 많이 높지가 않았어요. 가격 상승률도 굉장히 적었고. 근데 지금 이 마곡이 들어오면서 엠밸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불과 오 년 전에 비해서 가격이 두 배 정도나 올랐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일자리의 효과죠. 또 한강 건너편에 뭐가 있죠? 이제 상암동 디엠씨가 있죠. 거기 같은 경우도 일자리가 없었죠. 근데 상암동 디엠씨가 들어오면서 거기 수색증산 뉴타운이나 또 가재울 뉴타운, 또 향동지구 이런 데들이 이제 가격 상승을 이제 이끌고 있습니다. 또 어디가 있죠? 가산 디지털 단지역 주변. 어, 거기 보면 지금 가산 디지털 단지역은 어, 우리나라 오, 육, 칠, 팔, 구 호선 중에서 하루 이용객 수가 가장 많습니다. 어느 정도로 많냐면 최근에 이용자 수가 열여섯 배나 폭증을 해가지고 그 출입구 늘리는 이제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일자리가 많은 곳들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직주근접, 그 근처에서 주택을 찾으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주변에 수요가 많으면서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건 이제 절대적인 명제인 것 같아요. 일자리가 많은 곳 주변의 아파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지금 한 해에 베이비 부머가 삼십육만 명 정도씩 이제 은퇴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은퇴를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매달 안정적인 이제 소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익형 부동산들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그래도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른 건 잘 모르겠고 가장 안전한 이제 아파트를 선택하고, 또 아파트 중에서도 임대 수익이 좀 잘 나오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선택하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월세 시장으로 빠른 변화와 임대 수익 가치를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의 인식 전환은 주택의 사용 가치를 더욱 업그레이드 시킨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은퇴자들은요, 이제 앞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먼저 구매하고, 그리고 남은 자금으로 소형 주택에 거주하면서 월세를 받는 이제 개인 임대 사업자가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이 은퇴자들이 뭐 원룸도 있고 상가도 있고 뭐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도 이제 아파트를 선호하신 분들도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소형 아파트, 그래도 월세가 한 삼 퍼센트대 이상 나오는 걸 찾아서 그런 걸 가지고 임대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지금 뭐 일, 이인 가구가 많아져서 이런 소형 아파트가 인기가 있는 것도 있지만, 어, 그런 것들을 투자하시려는 투자자들이 이런 소형 아파트를 많이 선택하면서, 어, 앞으로도 이런 소형 아파트의 가격 상승을 이제 크게 이끌어 올릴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이 아파트 투자 성공을 위해 꼭 체크해야 될 열 가지, 예, 저번 주 영상하고 이제 이번 주 영상에서 총 정리, 예, 총 복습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였죠? 소형 아파트. 이건 이제 앞으로도 대세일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는 새 아파트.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교통 환경이 좋은 주변의 아파트. 네 번째는 학군, 학원 시설이 잘 갖춰진 주변의 아파트. 다섯 번째는 생활 편의 시설, 또 문화시설이 잘 갖춰진 주변의 아파트. 여섯 번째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숲세권, 자연환경이 잘 갖춰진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브랜드 아파트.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일자리가 많은 곳 주변의 이제 아파트. 마지막 열 번째는 임대 수익이 잘 나오는 이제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총 이제 열 가지니까요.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 이제 두 가지인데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 투자를 위한 체크리스트라고 했어요. 이제 아파트를 이제 투자 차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냥 실거주를 하면서 또 가격이 오르기를 또 기대하시는 분도 있죠. 일단은 내가 아파트를 이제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소형 아파트, 새 아파트, 교통환경 쭉 해서 열 가지 항목이 있잖아요. 이렇게 왼쪽에 예, 항목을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가중치 똑같이 이제 십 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총 백 점이잖아요. 열 가지 항목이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A 아파트, B 아파트, C 아파트, 여러분들이 점 찍어 놓은 그 아파트를 이렇게 해보고 점수를 매겨보는 겁니다. 뭐 열여덟 평, 뭐 오케이 팔 점, 어, 열다섯 평, 뭐 구 점, 이건 삼십 평, 뭐 오 점. 그러니까 작을수록 점수가 더 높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새 아파트, 어, 이거 뭐 작년에 지어졌네? 그럼 구 점, 뭐 이건 한 십오 년 됐네. 그럼 오 점. 이렇게 그러니까 십 점 만점 기준에 여러분들이 선택한 아파트들 있잖아요. 점수를 이제 주신 다음에 이걸 쭉 합계를 내보시면 요건 칠십일 점, B 아파트는 육십육 점, C 아파트는 육십이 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바로 이 A 아파트가 이제 가장 좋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떤 체크리스트가 없으면 아파트를 많이 봐도 아, 뭐가 좋지? 이건 저게 좋고 이건 요게 안 좋고 이렇게 해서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메모지에 한 다음에 두세 개 정도 아파트를 비교해서 한다면 좀 더 편안하게 선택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내가 거주도 하면서 또 투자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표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먼저 번에서는 뭐였죠? 요 가중치가 다 십 점 십 똑같았어요. 근데 이거는 다 다르죠. 왜냐하면 아, 나는 교통 환경이 가장 중요해. 그럼 이제 십오 점을 주고, 작은 아파트는 가족이 다섯 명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나는 삼십 평대 이상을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이 소형 아파트는. 어, 나는 또 이제 은퇴도 했고 했으니 직주 근접이나 교통 환경 좋은 것보다는 자연 환경이 잘 갖춰진 이 숲세권이 중요해. 그럼 이제 십오 점을 주고, 개인별로 다 다르시잖아요. 나한테 중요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그 중요도별로 이렇게 쭉 한번 나열을 해 보십시오. 요것도 다 합치면 이제 백 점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고르시는 아파트가 있으실 거예요. 요 기준에 맞게 또 점수를 다 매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점수를 내보면 이 아파트 가장 좋다, 이제 이렇게 판단이 되겠죠. 판단을 할 때 또 결정할 때 이런 체크리스트가 없으면 굉장히 감정적으로 또 즉흥적으로 선택을 해서 좀 잘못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반드시 이제 이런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비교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게 되면 비교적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아파트 투자 이제 성공을 위해서 이제 열 가지에 대해서 저번 영상과 또 오늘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 열 가지가 아파트 투자 성공을 위한 절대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아, 이거 말고도 이제 다양한 변수들이 있죠. 그렇지만 일반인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열 가지 정도만 체크하고 선택을 하신다면 비교적 이제 성공적인 아파트 투자 성공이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